와, 이게 맞아? 와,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진짜 박진감 넘쳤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Q가 빗나가가지고 박진감 넘치는 승부를 할 수가 있었어. 아, 이게 이거 좋아. 집에 가자. 아, 이거 go go. 아, 짜릿해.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짜릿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와, 쓰레쉬 죽였다. 와, 이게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채워야 돼. 아, Q! 실시기 생각하면서 마무리 지어 Q! 아, 까비. 우리를 노리려고 할 거야. 우리 창한방이거든. 파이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이제 들어가서 맞추려고 하겠지? 시야 안 보이는 데서 여기서 딱 맞추려고. 여기서! 하! 하하! <laughs> 안녕! 좋아. 난 너의 머리 꼭대기에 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살 것 같아! 오줌 말이 안 돼! 오줌 발사! 아, 노란색이 아니네. 물을 많이 먹었나봐요. 좋아! 좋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승리입니다. 자, 바로 뚫고 여기서 상계 찌르기 W 점화까지. 쟨 죽었죠. 안녕, 잘 가라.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분명히 전멸까지 쓸 반응을 예상을 해서 내가 어차피 점화 날릴 거면 상대방 전멸까지도 빼주면서 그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보세요. 여기서 자, 이제 여기서 재간둥이로 느려지게 하고 평타 한 방, 평타 한 방. 자, 이제 오죠. 얘가 마지막 딱 잡으려고 할 거야. 이때 이제 마지막 마무리 짓는 거지. 이러면 리신을 살리는 거예요. 마지막에 딱 딜 계산이 좀 안 되게끔 마지막에 W 데미지를 우겨 넣는 거죠. 자, 이쪽에 바로 예상샷 해주시고 여기서 예상하고 자, 이런 식으로 마무리해줍니다. 상대방이 전멸을 쓰면 전멸로 응수하시고 그 다음에 스킬을 쓰면 잘 차분하게 차분하게 0.12초 만에 생각을 하셔서 차분하게 대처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궁 맞춰주시고, 자, 이런 궁 나오겠죠? 오케이. 자, 궁 나왔죠? 그럼 잠깐 빠져줍니다. 자, 재간둥이가 돌 때쯤 되면 바로 이제 들어가 주세요. 바로 들어가 주시면서 점화 걸어주시고, 자, 저를 깨워주시고 마무리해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손쉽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대처법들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는 편입니다. 좋아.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서 재간둥이 피해주면서 좋고, 이것부터 잡으세요. 자, 이거 마무리 짓고, 자, 그 다음에 이거 마무리 짓고, 자, 여기서 잠깐, 자, 각 보다가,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까 탈리아 보셨다시피 궁 안 맞춰도 잡을 수 있는 각이 나오거든요. 이거 한번 레넥톤이랑 같이 각을 만듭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급하게 하지 마세요. 급하게 하지 마시고 먼저 이제 들어가는 경우에 제가 들어가 주면 됩니다. 레넥톤이가 먼저 들어가게 하는 경우에 이미 이 친구는 이미 양이에요, 양. <laughs> 야, 양이 잘 도망가. 역시 양은 달리기가 빠르군요. 자, 여기 붙어있죠. 이거 잡아주시고. 자, 이제 찌르겠죠. 이때 이거 딱 누르고 그냥 마무리 지어주시면 돼요.
전쟁의 화신.
이런 식으로 마무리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탈리아도 집에 갔어. 그러면은 스레치가 이쪽으로 내려갔으면 여기서 만나겠지. 그렇지. 궁을 쓰겠지. 여기서 이제 재간둥이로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숨을 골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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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쟤! 오! 오! <laughs> 이런 식으로 조금 그 밀당하면서 적팀이 보면은 저런 얌생이 자식 약올르다 약간 이런 식으로 느껴지게끔 플레이를 해주시면 적을 2명 정도 잡아낼 수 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개피는 CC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CC기를 잘만 이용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킬을 따는 것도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마나만 좀 있으면은 충분히 <laughs> 충분하지 못했네요. 자, 존야 하나 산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번에 끝내도록 합시다. 증폭의 고소도 하나 사주고 최대한 항복을. 야! 피즈 잡았다! 이 정도면 됐어! 저 개쩌는 페이커를 잡다니 하면서. 야, 이게 진짜 <laughs> 적팀이 저를 잡고 이제야 포기할 수 있나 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 가라. 자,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딜교환을 딱 해줍니다. 마지막까지 내가 쟤를 죽일 만한 스킬들을 남겨놨기 때문에 방금의 킬이 탄생할 수 있었죠. 자, 들어가고 있어. 너 조심하고. 잡았어, 잡았어. 아, 이거를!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 잡았어. 이즈리얼 잡았어. 오케이, 좋았어. 한타 이거 대승이야. 좋아! 대승이야! 좋아, 좋아! 다들 우리 팀의 마음속에 희망이라는 싹이 다들 이제 오고 있어. 그래서 이제 아까 부정적인 말하던 친구들도 조금씩 이제 그런 말을 거두고 희망이라는 싹이 저희들 마음속에 자라고 있음을 다들 몸소 느끼고 있을 거예요. 됐다, 이거 됐다. 아, 힐이라니! 피하고 나한테 온다 이거. 빠지고 제 궁 쓰겠지. 오케이.
적을
하나 잡고. 자, 빨라져라 얘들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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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좋아, 이거 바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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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 타이밍 좋다. 역전 타이밍이다. 대박. 좋아 좋아 좋아. 비켜 비켜 비켜. 포도맛은 내 거야. 절대 양보할 수 없지. 승리는 양보해도 절대 포도는 양보할 수 없다고. 이 달콤함. 이래서 게임을 하지. 오케이 오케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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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질 안 가. 좋아 좋아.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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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좀만 집중하자. top에서 열자. 왜냐면은 top이 타워가 있기 때문에 훨씬 유리해. 일단 poking 넣으면서 날 땡기려고 하겠지? 어! 마무리됐어. 근데 궁도 못 썼다고. 야, 막아줘! 돼지 안 돼! 안 돼! 돼지야! <laughs> 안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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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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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가 곧 재생 중입니다.
라인 밀고. 좋아, 막아냈어 막아냈어. 그 점만 생각하자. 막아냈다. 자, 볼 배운다 볼 배운다 볼 배운다 볼 배운다.
곧 재생성됩니다.
마무리 쳐, 마무리 쳐, 마무리 쳐!
억제기가
안돼! 마무리 짓고, 마무리 짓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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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나 죽어서 살할 수 있겠지, 잘할 수 있겠지? 너희들 믿는다. 하늘에서 지켜볼게. 제발 살아야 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볼베야 돌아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런 세상에 궁극기 완벽히 당했군. 수고했다. 됐어, 됐어, 됐어. 여기까지 온 건 서로 노력했기 때문이야. 받아들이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수고했다. 너희들도 수고. 내가 먼저 쳤다. 내가 이겼지? <laughs> 수고 개 늦어? 그러니까 피지컬이 안 나오지? 수고 내가 더 빨랐지? <laughs> 입질을 쓰더라고. 안 쓰네. 하! 전멸! 나 전멸 없지? 너 임마 죽어 그러다가. 너 그러다 죽어. 그렇지, 좋아. 마무리해, 마무리해. 마무리해. 네 거다. 네 거다. 마무리를 잘해서 성이 마스터인 거야. 마무리해. 나 이제 얘가 이제 막 가가가 가면 나한테 올 거야. 나를 마무리하러. 어차피 죽은 거 나라도 잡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게 갔습니다. 이런 세상에. 이거 한번 따자. 아까랑 같은 상황이지. 이번엔 재간둥이를 먼저 쓰면 되겠지? 아, 있을 것 같아. 느낌이 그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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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집에 갈게요. 자, 나는 갈게. 이제 너희들끼리 잡아줘. 아! 아! 나 왜 안 줘? 이거 너 먹으려고 너? 너 먹으려고 먹어봐! 먹어봐! 그거 먹었으면 우리 사이 나빠질 뻔했어. 그거 안 먹었으니까 인정할 수 있어. 아, 근데 여러분들 마스터의 마음을 이해해야 돼요. 솔직히 내가 마스터였어도 먹었어. 마이는 먹어야 되는 캐릭인 거 알잖아. 본능이 먹는다. <laughs> 막 옆에서 본능이 누가 내 귓볼에 대고 먹어. 네가 캐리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생 약자로 살 거야. 계속해서 악마가 속상해. 어쩔 수가 없는 게 아무리 착한 캐릭도 마스터이만 하면 먹게 된다니까.
적 더블 킬.
점화가 없기 때문에 솔직히 잡는 거는 좀 불가능하고요. 한번 딜교만 해볼게요. 잡겠는데? 가능하네. Q가 뜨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멸을 그다지 쓰지 않아도 되는 상황입니다. 항상 생각을 하시고 딱 점멸을 안배를 하시길 바랍니다. 다이브 쳐, 다이브 쳐.
대박, 대박, 대박. 야! <laughs> 으아!
적을
이날을 위해 12분 8초 동안 살아왔다. 아! 아! 아, 다행이다. 해피엔딩이다. 이거까지 먹었으면 어색해졌을 거야. 좋았어. 집에 가자. 집에 갑시다. 하나 더 밀자. 여기서 Q로 빠져나가세요. 이렇게. 잡았다, 이거. 궁 없어, 쟤. 딜 한번 넣어주고. 마무리 지어. 그렇지. 마무리 되나? 와하! 와하! 나한테 보낼라 그랬어. 아, 나한테 보낼라 그랬어. 보내신 공은 잘 받습니다. 선을 날리려고 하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선이 누구한테 붙을까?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호호!
학살 중입니다.
하하! 자, 맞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두 번째 억제기 밀어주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 다음에 적팀 3명 나왔네요. 빠지는 게 좋겠다. 빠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 야, 전혀, 전혀, 전혀! 아, 야, 전혀 안 통하는구나. 좋아, 좋아졌습니다. 아이고.
후회하고 있어요. 우리 다투던 그날.
변태 같다고요? 아, 실현당한 변태인데. <clears throat> 마, 내가 네 사랑하면 안 되나. <laughs> 최민식 선생님 성대모사였습니다.
금방 볼 줄 알았어. 날 찾길 바랬어.
Lay back이죠?
며칠이 지나도.
완곡하는 걸 못 봤다고요? 와!